Gyeongnam FC 김영광 골키퍼고요. 박주성, 루크, 스레텐, 이항민, 이한샘, 이창민, 조원희, 송수영, 스토야노비치, 김인환 선수가 오늘 선발로 나오게 됩니다. 네.
네.
자, 제주의 베스트 11입니다.
역시.
골키퍼 김호준이고요. 이용, 오반석, 황도현, 정다훤, 에스티벤, 윤빛가람, 이현호, 송진영, 드로겟, 김현 선수인데요. 자, 여기서는 첫 골의 첫 번째 코너킥 상황이었네요.
네. 네, 이 김인환 선수가 공을 받고 들어가는 그 장면이었죠. 루크 선수가 이제 김인환 선수에게 잘 떨어뜨려줬고요. 그 다음에 김인환 선수가 돌아서서 이제 슈팅까지.
네.
이 부분에서 경남이 오늘 세트피스 상황이 괜찮다, 이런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뒤쪽으로 간 거 박주성의 바로 논스톱 슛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상당히 어려운 슈팅이었었는데 박주성 선수가 뒤쪽에서 아마 제주 선수들도 박주성 선수가 저 위치에서 바로 슈팅을 할 것이라고는 좀 예상하지 못했던 것 같고, 그래서 에스티멘 선수가 좀 거리를 벌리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또 이현호 선수가 굉장히 왼쪽 측면에서 활발한 플레이를 펼쳤어요.
네. 오늘 제주에서는 이현호 선수가 다른 선수들 뭐 김현이나 드로겟 같은 전방에 있는 선수들이 있지만 이 선수들보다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고요.
네.
지금도 역시 이현호 선수가 이제 헤딩 슈팅을 하는 장면.
네. 하지만 여기에서의 이현호 선수의 판단은 좀 미스였죠.
네, 좀 아쉬움이 좀 남았었죠.
예.
근데 오늘 이제 본인이 몸 상태가 워낙 좋은 걸 본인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의욕이 좀 가했던 것 같고.
자, 여기서 윤빛가람이 또 찔러주는 거.
네, 이 패스도 상당히 좀 위험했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사실 이 한 골을 넣고 나서 경남 선수 상당히 좀 자신감이 있었는데요. 이현호 선수. 아, 이 장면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여기에서 조원희 선수가 이제 추가골 뽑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본인이 욕심을 부리지 않고.
예. 네. 그러니까 스토야노비치 선수에게 주기 위해서 한 번 속임 동작을 썼는데 이것 때문에 오히려 상대 수비가 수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었습니다.
네. 됐습니다. 후반전은 Gyeongnam FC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 이어가고요. 제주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이어갑니다. 김인환 중앙 이창민에게 찔러준 패스 임창균 슛!
자, 기회인데요. 임창균! 아, 이것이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아, 여기서 좀 띄웠으면
네.
아쉽네요.
아, 임창균 선수 너무 아쉽습니다. 그런데 공격 작업 자체는 지금 완벽했어요.
그렇습니다. 자, 네, 김인환
자, 잘 받았어요. 잘 넘어갔습니다. 전환까지는 좋습니다.
박주성 찍어 차주면서 가슴 트래핑 어깨로.
잘 들어갔어요.
아, 뒤에서 받쳐주는 선수가 없습니다.
자, 뒤쪽에, 아, 네.
아, 빠르게 연결되지 못하고 박주성 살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임창규 오른쪽에 벌려주면서 좋아요.
반대 보면 돼요. 있어요. 자, 기회인데요.
송수영 오른발 슛!
아! 역그물, 아.
역그물이네요. 아, 저희 중계석에 봤을 때는 들어간 줄 알았는데.
네. 지금은 워낙 타이밍도 좋았고, 자,
네, 여기서 중간 차단. 아, 막아야 됩니다. 슛!
기회인데요.
역그물입니다. 아, 지금 상황에서 왼발 슛.
네.
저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되죠. 경남으로서.
뒤에서 좀 잡아당겼죠.
바로 이제 이민우 주심에게 그게 보였고 슛 들어갑니다.
자, 진대성 본인이 차는데요. 자, 네.
자, 이렇게 해서 후반 23분에 진대성의 페널티골로.
유리한 위치를 점해서 공격을 진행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또 선수가 한 명 빠져버려서 이학민 선수가 빠진 상황에서 수비진을 어떻게 꾸려갈 것인가가 네, 좀 관건인데, 조원희 선수가 내려가는 것 같네요.
네, 그렇네요.
오래간만에 본인 풀백 위치로 내려간 것 같은데.
자, 동점 좋아요. 자, 이재한 오른발.
아, 잘 돌아섰어요. 자, 슈팅은 좀 어려운데
아하, 조은희 쪽으로 다시 이재한 잡아서 두 선수 찍어주면서 슛!
다 들어왔어요. 자, 기회인데요. 아, 이걸 막아내나요?
아, 여기 다시 걸립니다. 아, 쓰러진 선수에게 맞으면서.
아, 송수영 선수, 아, 아쉽습니다. 자, 빠져냈어요.
예, 괜찮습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다시 끌고 가면서 자, 올라갑니다.
잘 올라왔습니다.
스토야노비치를 보면서 슛!
자, 기회인데요. 아, 네.
아, 여기서 강하지 못했네요. 지금 이제 네이버라든지 아프리카 TV로도 방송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자, 좋습니다.
자, 역습 이재한. 자, 스토야노비치 왼쪽에 있고요.
이재한 선택이 중요한데요.
이재한 선수가 오른발 하면서 슛!
잘 선택했어요. 기회인데요. 아, 이거 스토야노비치!
나온 거 다시 슛!
아, 이게 마무리가 안 되나요?
아, 여기 스토야노비치.
아, 스토야노비치 선수. 이거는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재한의 강력한 오른발 슈팅 이후에 스토야노비치에게 온 기회가 골키퍼 정면으로 가네요.
네. 네. 2대2 상황에서 이재한 선수 이 선택이 너무 좋았습니다.
예. 그리고 슛! 나온 볼을 스토야노비치가 아,
이거는 마무리가 됐어야 되는데 스토야노비치 선수가 아, 이게 마무리가 안 되네요.
오른쪽 좀 먼 포스트를 보면서 감아차는 게 더 좋았을 텐데.
글쎄요.
자, 살렸어요, 한유관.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여기서의 크로스가 좀 기회인데요.
짧게 슛! 아, 벗어납니다. 자, 한유건의 지금 크로스가 이재한의 지금 뒤꿈치 슛이었어요.
자, 아,
아, 이게 살짝 벗어나네요. 자, 이재한이 김영광에게. 자, 여기서 이민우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면서 12라운드 경기 오늘 경남과 제주유나이티드 경기는 1대1로 비겼습니다.
네, 네.